라는 거. 그런데 여기서 2의 거듭제곱이 모양이 아닌 루트 2라는 것이 나왔습니다. 루트 2는 2의 거듭제곱의 모양으로 바꾸면 2의 2분의 1제곱이다. 8은 2의 몇 제곱? 세제곱이죠? 의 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고 3과 2분의 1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 곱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2의 2분의 1 곱하기 2의 2분의 3제곱이 되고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끼리 더해주면 정답이 되겠죠? 2의 2분의 1 플러스 2분의 3 하면 2의 2분의 4니까 2죠. 그래서 2의 제곱은 정답 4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 문제는 반드시 맞추어 주셔야 되는 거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시고요. 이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문제는요. 행렬의 성분의 합에 대한 문제인데요. 뭐 매년 매번 두 행렬의 어떤 식이 주어지고 성분의 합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선생님이 이번 문항에서 항상 강조하던 것이 있습니다. 뭐였습니까?